네, 안녕하세요. 차노쌤입니다. 네, 오늘은 그 얇은 머리 펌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일단 얇은 머리 분들 이 펌을 할 때 가지고 있는 생각이, 첫 번째가 펌이 잘 걸리지 않는다, 두 번째 걸려도 빨리 풀린다. 이 두 가지를 이제 알고 계세요. 근데 하나는 맞고 하나는 틀립니다. 첫 번째, 펌이 잘 걸리지 않는다. X예요. 펌은 똑같이 걸립니다. 왜냐하면은 시스틴 결합을 결국은 어떤 모발이든 얇은 모발이든 굵은 모발이든 시스틴 결합이라는 게 있고요. 결국은 약은 그걸 끊어놓는 건데 얇은 머리라고 약이 덜 끊어놓거나 못 끊거나 그러진 않아요. 차라리 금방 끊으면 금방 끊었지 못 끊진 않거든요. 그러면 결국 펌이 걸린다는 건 뭐냐면 시스틴 결합을 끊고 거기다가 파마를 말아서 다시 중화제로 붙이는 것까지가 펌이죠. 그러면은 펌이 안 걸릴 이유는 없어요. 그래서 얇은 머리여가지고 펌을 했는데 펌이 잘 안 나왔다, 이거는 펌이 잘못된 거고, 두 번째, 펌이 빨리 풀린다, 이거는 맞아요. 이거 왜냐면 우리 모발의 피질, 수질에 펌이 걸려요. 애초에 얇은 모발들은 피질이나 수질이 얇아요. 그렇기 때문에 똑같이 펌을 걸어놔도 그 펌의 힘이 약합니다. 단단하지 않은 기둥으로 건축물을 세웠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확실히 빨리 무너지겠죠. 바람이나 주위의 작용에 의해서. 그래서 빨리 풀리는 건 맞아요. 그렇지만 펌이 안 걸리는 건 아니다. 이제 해결책은 뭐냐면 펌을 너무 자연스럽게 걸려고 하면 안 돼요. 일단은 릿지 자체가 세야 돼요. 이 릿지 자체가 세다는 건 뭐냐면 호수를 작은 걸로 말아야 돼요. 굵은 머리처럼 어떻게 해도 굵게 무조건 펌이 나오는 그런 모발과 반대로 릿지가 작은 작은 루트로 말아서 차라리 쿠션 브러쉬나 이런 걸로 빗질을 하시거나 아니면 조금 세게 걸린 다음에 자기가 드라이기로 살짝살짝 손으로 풀거나 이런 방식으로 펌을 하시면 얇은 머리분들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고객님들이 원하는 인스타나 유튜브에 이렇게 빌드 펌이라고 해서 자연스럽게 드라이한 것 같은 그런 머리를 들고 가서 해달라고 하니까 웨이브가 빨리 풀리거나 잘 안 되는 거예요. 잘 걸린다, 펌이 걸린다, 뭐 잘 걸리는 것까지는 아니죠. 그냥 걸리는데 빨리 풀린다. 그렇기 때문에 호수가 작은 릿지가 조금 강한 걸로 해야 탄력 있게 오래 가고 집에 가서 빗질해도 안 풀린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고요. 이제 얇은 머리가 이제 샵에서 안 나온다고, 안 나왔다고 하는 것은 얇은 머리들은 이제 펌 직전에 연화를 보거든요. 그 연화 볼 때 되게 속기가 쉬워요. 그러니까 얇은 머리들은 이 힘이 약해서 만약에 우리가 이제 크림 타입의 약제로 바르면 그게 머리가 이제 연화가 돼서 머리가 이제 시스틴 결합이 끊어져서 머리가 말랑말랑해진 건지 아니면은 그 크림 타입의 어떤 점성 때문에 머리가 서로 붙는 건지가 헷갈리기가 쉬워요. 그래서 미용사들이 이제 속는 거예요. 이 부분에서 이제 시스틴 결합이 끊어졌네 라고 생각했는데 안 끊어진 경우가 대부분이죠. 생각보다 얇은 머리 분들 중에서 머리가 세신 분들이 많아요. 그 머리가 세신 분들은 약저항력이 센 거죠. 근데 이거를 미용사들이 속아서 아, 얇은 머리니까 금방 나오겠지, 혹은 얇은 머리니까 어쨌든 물리적으로 펴지려는 탄성이 조금 약한데 아무래도 힘이 약하죠. 근데 이거를 크림 타입으로 발라버리면 그 크림의 접착성에 의해서 서로 이렇게 붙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미용사들은 이 붙고 떨어지고에 의해서 연화, 그러니까 이 시스틴 결합이 깨졌나 안 깨졌나를 확인하는데 거기서 되게 속기가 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얇은 머리 분들이 펌이 안 나온다가 정설이 되는데 그거는 틀렸습니다. 네, 그래서 그 부분만 주의하시면은 펌은 충분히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그래도 펌이 잘 나온다, 오케이, 펌이 릿지게 잘 나온다. 근데 그래도 이제 인터넷에서 흔히 돌아다니는 숱 많고 곱슬이신 분들의 그런 어떤 약간 아이롱적인 웨이브, 이걸 내는 데는 한계가 있어요. 그 모양을 내는 데는. 이거를 뭐로 표현하면 되냐면 임재범한테 되게 얇은 이승철 같이 노래를 하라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임재범은 아무리 얇은 소리를 내도 이승철이나 아니면은 김연우 같은 그런 까랑까랑하고 얇은 목소리를 낼 수가 없죠. 임재범은 소리 자체가 두꺼운데. 그러니까 그 인터넷에서 나오는 그 실루엣, 약간 이런 빌드펌의 실루엣은 사실은 최대한 가까이 그 비슷한 스타일로 하는 거지 그 스타일 쉐입이 완벽히 나오기에는 무리가 있어요. 그래서 요즘 어떤 미용실에 가면 그 실루엣을 많이 하니까 나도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데 비슷하긴 하지만 똑같이는 안 된다. 얇은 분들은 일단 층을 많이 내면 안 돼요. 머리가 이렇게 가벼워서 이렇게 뜨기 때문에, 안 그래도 뜨는데 층 많이 내면 머리가 날려버려요. 특히 그리고 얇은 머리 분들은 S컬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릿지가 강한 컬을 해야 릿지를 했을 때 C컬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때 층을 또 많이 내버리면 머리가 또 날려요. 펌을 또 어쨌든 일반인보다 강하게 할 거니까, C컬 할 게 아니니까. 그렇기 때문에 얇은 머리 분들은 층을 많이 내면 안 되고요. 일단은 밑 라인을 무겁게 해줘야 숱이 좀 많아 보이니까 커트도 조금 다르게 해줘야 됩니다. 오늘은 얇은 머리 펌에 대한 영상을 찍어보았고요. 다음에는 좀 더 다양한 모질, 다양한 손상도, 다양한 얼굴 형태를 가지고 다시 한번 헤어 디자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